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뭐 여기서는 이렇게 큰 근육들의 덩어리는 사실 필요는 없죠. 이렇게 경골 하나 하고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덩어리, 자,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덩어리, 바깥쪽에는 이렇게 일자로 내려주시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일자로 내려갔으면 여기에서부터 바깥쪽으로는 이렇게 근육들이 또 이렇게 바깥쪽으로 또 붙어요. 이렇게 막 자잘한 근육들이 막 자잘자잘하게 막 엄청나게 붙습니다. 이 뒤쪽으로. 그리고 붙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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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미근이라는 아이를 기준으로 해서 자, 뒤쪽에 있는 근육이 만들어지고, 여기에서 자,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이, 이, 이 무슨 근육이에요? 이게 비복근이라는 애인데 종아리 근육이 만들어져요. 뭐 하여튼 이렇게 삼각형으로. 어렵죠. 그래서 얘네들은 자잘한 근육들은 다 한 번에 묶어버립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여기에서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해서 이 근육은 하나로 묶고, 그리고 <laughs> 여기에서 비복근 이렇게 살짝 나와주고, 이렇게 두 갈래로 하나 둘, 경골 안쪽. <laughs> 자, 좋아요. 뭐 하여튼 정신이 혼미해지지만 자, 그래도 계속 들어보십시오. <laughs> 자, 그리고 이 아래쪽에 아래쪽에는 뭐 그냥 대퇴 이두근이라는 애가 이렇게 크게 길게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laughs> 자, 또 뭐 그 봉공근이가 이렇게 또 사이로 싹 흘러 들어와요. 그쵸? 흘러 들어온 상태에서 또 안쪽에서 이렇게 사타구니 위쪽 부분에서 이렇게 살짝 꺾여서 이렇게 들어오는 근육이 하나가 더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근육이 나눠집니다. 근데 얘네들은 몰라도 크게는 상관이 없는 근육이라서 한 요 정도로만, 요 정도로만. 어, 그렇죠. 한 오 년 정도 하면은 요 정도가 쌓여요. 한 오 년 정도 하면. 자, 그리고 근데 뭐 오 년 동안 이, 이게 사실은 근육을 우리가 그리는 거는요, 뭔가 근육질의 캐릭터를 그리기 위해서 그리는 거잖아요. 근데 어, 기본적으로 근육을 그릴 때 근육 캐릭터를 그냥 큰 덩어리로 잡아놓고요. 뭐 이렇게 큰 덩어리로 잡아놓고, 이렇게 잡아놓고, 만약에 근육을 그릴 때는 근육을 몰라도 상관은 없어요. 저는 지금 머릿속에 있는 그냥 파편화된 근육의 지식들을 지금 꺼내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막, 막 있어 보이게끔 만드는 근육은 그동안 많이 그려왔지만 정확하게 그리는 근육은 그래도 사실 많이 그려보지는 않았단 말이에요, 사실은. 근데 그렇게 파편화된 근육의 정보들을 지금 이렇게 모으고 있는 중인 건데, 근데 굳이 그림을 그리실 때는요, 머릿속으로만 기억을 할 필요는 없어요. 뭐 책에도 근육들 잘 나와 있고, 그리고 뭐 인터넷에서도 근육들 굉장히 많은 이미지가 나와 있죠. 그런 이미지들 찾으셔서 필요한 것만 모아 놓으신 다음에요, 안쪽에 있는 허벅지 근육 그냥 따로 나와 있는 거 하나를 모아주시고, 그리고 그거 그냥 보시면서 따라 그리면 돼요. 캐릭터 그리실 때, 아, 안쪽에 있는 허벅지 근육은 저런 모양으로 생겼구나. 나도 여기에다가 이런 모양으로 그려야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리면은 이게 근육이 되는 거죠, 뭐. 근데 굳이 머릿속으로 기억을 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도형 인체화를 먼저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어, 근육은 사전을 찾아보듯이 그냥 안에다가 꾸겨 넣기만 하면 돼요. 커다란 흐름의 근육만. 자잘한 근육들은 사실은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뭐 의사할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 되도록이면 그렇게 접근을 하는 편이 좋습니다. 자, 내측광근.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작품을 하면서 근육의 이름들을 조금씩 더 잘 알아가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체득이 되는 거지. 뭔가 그쵸, 옷을 입히는 게 좋죠. <laughs> 그러니까 캐릭터가 등장을 했는데 약간 변태 같은 캐릭터 아닌 이상, 혹은 어 막 수영복이나 속옷을 입고 있는데 뭔가 덮친 어떤 변태 같은 뭔가 사람이 있는 거 아닌 이상 이렇게 근육질의 다리 덩어리는 잘 그리지는 않잖아요. 위에다가 바지를 입혀버리죠. 하다리님 말씀처럼. 그러니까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뼈 올리고 경골 만들고 경골 뒤쪽으로 살짝 볼록 튀어나오는 뼈 만들고요. 자, 근데 어, 요 뒤쪽에 만들, 아래쪽에 만들어지는 경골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살짝 휘었죠. 안쪽으로 이렇게 요 느낌을 그대로 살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잘 살려주셨어요. 그리고 뒤쪽으로 자, 비복근이라는 종아리 근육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얘를 기준으로 해서 안쪽으로 하나, 둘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안쪽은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요 근육이 이렇게 앞쪽까지 연결되도록. 오케이. 뭐 이렇게. 그리고 뒤쪽은 아킬레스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동그라미 하나 더. 하나, 동그라미 하나 더 작게, 둘, 발가락. 자, 이런 식으로 근육을 입혀주시면 됩니다.